우리가 저희가 오늘 짠! 세면대가 뭐 이상한 이상한 데고 저쪽에 아침 일과 짠! 이렇게
This time you're on sixth floor. But then when you open here, I'm gonna leave your keys here.
Yes.
I'm just gonna open this up.
Yes.
You can take a look.
Thank, thank you. Front ocean view. 너무 좋다. 오늘도 바다 색깔이 참 예뻐요. 날씨가 구하린 하와이. 우와. 짠. 이렇게 자바 어메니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다 Halekulani 걸로 나와 있어요. 예쁘죠? 여기가 화장실이 진짜 예뻐요. 근데 짠! 이렇게 테라스가 있고 여기 이렇게 예쁜 수영장이.
막혀있네.
그래도 오빠 우리 원래 garden view였는데 지금 룸 업그레이드 해줬잖아.
아.
여기 발코니가 짱 좋아요. 엄청 뽀송뽀송해요. 너무 좋죠? 다섯 시인데도 참 밝네.
오, 엄청 넓네?
어.
오, 넓다.
그러게. Halekulani만큼 넓은데.
오, 넓고 깔끔한데?
오, 깔끔하다 진짜.
괜찮네. 저렴하게 지내기 괜찮다.
그러게. 여기 사 일 있어야 되는데. view는 좀 그렇지만 하늘이 참.
view가, view가 이상해?
어.
view는 어쩔 수 없지.
아니 근데 view가 문제가 아니라 날씨가 오늘 어떡할 거냐고. 날씨.
내일 좋아지겠지.
여기는 에어컨도 이렇게 돼 있네. Alohilani 에어컨도 이상한 냉난방처럼 생겼는데. Alohilani보단 훨씬 좋다.
어.
Alohilani보다 여기가 싼 거 같은데 내 기억에.
Alohilani 되게 비싸.
진짜 Alohilani 비추.
거기 장점은 그냥 해변 앞에 있다는 거.
우리가 그러니까 이거 여기는 생수를 공짜로 안 주나 보다.
이 있겠지.
하와이는 신기한 게 항상 어떤 호텔에 가도 이런 일회용 컵이 있어.
정수기가 여기.
캡슐, 어, 하와이안 캡슐이네. 이거 하와이안 캡슐이네. 여기 진짜 가성비 좋고 냉장고도 엄청 깨끗하고 여기는 이렇게 욕조도 있고 욕조가 없이 샤워부스가 깔끔하게 있고 뗄 수가 있다.
아, 그러네.
이게 하와이는 또 그 구축 욕조에다가 심지어 샤워부스도 안 빠지거든. 여기는 이것도 움직이고 그리고 수압도 좋고 있었는데 여기는 화장실에 세면대가 있고 음, 여기가 훨씬 낫다 진짜.
거기 욕조가 엄청 오래된.
맞아. 아니 거긴 이렇게 완벽한 통창 view까지. 진짜 가성비 갑인 호텔.
근데 여기 그 슬리퍼 안 줬었잖아.
진짜 가성비 최고. 아 맞아. 여기 슬리퍼를 안 줘가지고요. 여기는 슬리퍼를 그 로비 가서 달라고 해야 돼요. 세 번째 호텔 힐튼 가든인입니다.
과일.
냄새 이상해요. 이 냄새 뭐죠? 냄새가 이상하네요. 어, 샤워 부스는 일단 합격이에요.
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샤워 부스는 합격입니다. 여기가 세면대군요. 어, 근데 알로힐라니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괜찮다.
알로힐라니보다 좋아요. 왜냐하면 에어컨이 그래도 저렇게 돼 있잖아요.
에어컨은 에어컨은 알로일란이랑
에어컨이. 알로힐라니는 옛날 히터식이었단 말이죠. 근데 냄새가 좀 안 좋아요. 냄새가 왜 이렇게 쾌쾌하죠? 거실 물이 없어요. 거실에 물이 안 들어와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수동으로 켜야 합니다. 아하. 오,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네요. 근데 냄새가 너무 습하고 꿉꿉한 냄새가 나요.
바다 바다 건물 냄새인데 약간.
냄새가 너무 꿉꿉해요. 그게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근데 발코니가 있다.
City view 발코니인가 봐.
와, 엄청 시끄럽다.
여기 마트 view입니다. 여기 네, 생겼습니다. 욕실 컨디션은 괜찮아요. 욕실은 그렇구나.
여기 상태는
여기가 지금 시간이 아침이 밝았어요. 할레푸나의 아침입니다. 시간이 지... <gasps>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Halekulani. 짠! 세면대가 너무 깨끗하죠? 근데 너무 깨끗한데 변기가 좀 위치가 좀 애매하긴 해요. 하지만 이 정도는 전혀 문제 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욕조가 있고 제일 중요한 샤워 부스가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한 샤워 부스가 있어요. 그리고 어메니티는 할레쿨라니처럼 일회용으로 주지는 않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깨끗하고 안에 샤워기가 다 있고요. 비데 있고요. 여기 욕조가 이렇게 있어요. 욕조에는 이렇게 깔끔한 커튼이 쳐져 있네요. 이제 나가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한 바퀴 돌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기본형이에요. 일단 여기는 물은 할레쿨라니처럼 무, 무제한으로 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대신 일회용 텀블러를 주는데 여기다가 물을 파... 호텔 로비 일 층에 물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먹는 형태인 것 같아요. 여기 커피 머신이 있고 여기 기본적인 캡슐이 제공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냉장고 같은데 냉장고 안은 깨끗하게 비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티비랑 여기 와이파이도 무료예요. 가든인은 와이파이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런 테이블이 있는데 테이블이 엄청 널찍해요. 거의 책상 수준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쾌적하게 음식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침대이고 여기 발코니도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짠! 아, 여기는 베란다는 있는데 앉을 발코니는 없어요. 그냥 딱 이게 다예요. 한 십 센티미터 되는 가량? 그래서 오, 여기가 이십삼 층이거든요. 밑에 수영장이 보이네요.